어우, 감댕이 나올 뻔했네. 굳이 제 소개는 안 드려도 되겠죠? 그래도 혹시나 여기 저를 처음 뵙는 분들이 계시다면 인사드리겠습니다. 저는 사이먼 도미니입니다. 반갑습니다. 참 이게 인생이요. 신기합니다. 제가 <laughs> 갑자기 왜 이렇게 멘트를 치는지 모르겠지만 저도 지금 수원에서 공연을 하나 치고 왔어요. 네. 크리스마스 이브에 일을 두 탄을 하다니 감사한 일이죠. 네. 그래서 정말 살면 살수록 되게 신기해요, 제 인생이. 저도 여러분들이랑 똑같은 관객이었거든요. 그 관객석에서 저는 요 무대를 바라보면서 제가 뭐 꿈을 당연히 꿨겠죠. 근데 살아보다가 보니까 요렇게 요 위에 있네요, 지금. 네. 그래서 이렇게 싸이 형이 항상 저를 불러주십니다. 흠뻑쇼든 온라인 스탠드도 옛날에 코로나 터지기 전에 또 갔었고, 네, 정말 자주 불려다녀요, 제가. 참 오늘 같은 경우에 그렇죠. 예. 공연이 수원에서 끝나고 한 3, 4시간이 붕 뜨는 겁니다. 그래서 제가 진짜 막 배도 고픈데 밥을 좀 헤비하게 먹으면 배불러가지고 막 그 식곤증 쏟아지고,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저의 이 100%, 100%는 잘 안 해요, 원래. 한 10% 정도 하는데 한 5% 정도 안 나올까봐 좀 걱정을 많이 하고 제가 오늘 살짝 굶고 왔어요. 그래서 이 제 허기를 여러분들의 함성과 그런 걸로 열정으로 채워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알겠죠, 여러분? 보통 싸이 형 공연 초대받으면요, 저한테 한 15분 정도만 하다 내려와라 이렇게 말씀하시거든요. 근데 오늘 공연은 좀 다를 거예요. 원래 같았으면 이렇게 멘트도 잘 안 하거든요. 그리고 당부드릴 말씀인데 여러분들, 싸이 형이 저를 왜 불렀겠습니까? 저는 싸이 형처럼 히트곡이 많은 사람이 아니에요. 근데 저는 오히려 히트곡보다는 19금 곡이 되게 많아요.
여러분들에게 오늘 매운맛, 마라맛 뭐 이런 표현들 있잖아요. 그런 것들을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여러분들 제 타임은 사실 어떻게 보면 좀 쉬어가는 타이밍이니까요. 같이 좀 이제부터 시작해볼까요? 알겠죠? 싸이 형 공연은 참 좋은 게 가사가 다 나옵니다. 여러분들 제 가사 보면서 따라 부르진 못하시겠지만 그래도 훅은 있으니까요. 네. 요 노래 한번 가볼까 합니다. 제가 중2 때부터 힙합을 시작해서 지금까지 중2병이 걸려있거든요. Let's go!